2025년 6월 중동 지역에 다시 전쟁의 불씨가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란, 오랜 갈등의 끝자락에서 마침내 무력 충돌이 터졌고 그 불씨는 점점 거세져 이제 단순한 국지전을 넘어 전면전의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미국까지 이란의 핵시설을 정밀 폭격하며 전쟁은 예측할 수 없는 국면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그 긴장이 최고조에 달하던 어느 날, 한 발의 미사일이 이스라엘 북부 항구 도시 하이파에 떨어졌습니다. 수십 채의 건물이 무너지고 수백 명이 한순간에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고 아무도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던 그 혼돈의 밤, 그때 하이파 외곽에 위치한 작고 조용한 한인마을, 그저 평범한 교민 거주지로만 알려졌던 그곳에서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던 작은 공동체는 어떻게 전쟁의 잿더미 속에서 사람들의 희망이 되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믿기 어려운 사연을 전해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같이 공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진수입니다. 나이는 42이고 한국에서 통신병 복무를 마친 뒤 전력 자동화 기술자로 일해왔습니다. 지금은 이스라엘 하이파항 인근의 물류 자동화 프로젝트 현장에 파견되어 있습니다. 평범한 직장인이었던 제가 이렇게 사연을 제보하게 된 건 이곳에서 겪은 그날의 이야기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바꿔놓을 만큼 큰 울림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하이파에 처음 발을 디딘 건 올해 봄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 6월의 햇살은 유난히 강했지만 도시의 공기는 예상보다 맑았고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은 먼 고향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저는 한국 본사에서 선정된 기술팀의 일원으로 이곳에 파견되었고 프로젝트 기간은 대략 1년 정도였습니다. 하이파항 내 선박 자동화 설비를 구축하고 각종 전력 시스템을 설계 설치하는 일이 저의 임무였죠. 해외 파견이라는 낯설고 막연한 두려움도 있었지만 기술자로서의 자부심이 더 컸습니다. 무엇보다도 이곳 사람들과의 관계는 예상보다 훨씬 따뜻했습니다. 현장 직원들과 농담을 주고받으며 일했고 근처 시장에선 늘 익숙한 인사들이 오갔습니다. 샬롬이라는 인사 속에 담긴 정이 그저 말 이상의 무언가로 느껴졌습니다. 자연스럽게 하이파 한인마을과도 가까워졌습니다. 거기서 저는 최복순 어르신을 만났습니다. 복순 어르신은 70을 넘긴 연세에도 늘 바쁘셨고 교회 봉사와 인근 주민 돌봄 활동에 누구보다 헌신적이었습니다. 진수 씨, 외국 땅이라도 이웃은 이웃이에요. 옆 사람 챙기는 거 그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이죠. 어르신의 말은 짧지만 강했습니다. 저는 매주 토요일이면 한인교회를 찾아가 자원봉사 겸 얼굴 도장을 찍곤 했습니다. 또 하나의 인연은 이승우 형님이었습니다. 한인 마켓을 운영하시던 형님은 전직 해병대 장교 출신으로 뭔가 일이 터지면 누구보다 빠르게 판단하고 움직이는 분이었어요. 겉으론 장사꾼 같지만 위기 상황이 닥치면 놀라운 집중력과 조직력을 발휘하시던 분이셨죠. 마을에선 그를 두고 민방위 대장이라 부를 정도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날이 왔습니다. 6월 14일, 평소와 다름없는 평일 오후였습니다. 저는 평소보다 조금 일찍 현장 정리를 하고 동료들과 함께 숙소 근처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오후 4시 48분. 갑자기 지면이 울렁거리는 느낌이 들더니 하늘에서 찢어지는 듯한 굉음이 들렸습니다. 순간적으로 정전이 일어났고 이어지는 충격파에 커피잔이 테이블에서 떨어지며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사람들은 공포에 질린 채 바닥에 엎드렸고 저는 반사적으로 근처 벤치 뒤로 몸을 피했습니다. 몇 초 후 도심 쪽에서 굵은 연기가 솟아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제 휴대폰에선 수많은 경고 알림이 쏟아졌고 곧바로 하이파항 근처가 이란의 탄도미사일에 피격되었다는 뉴스가 떴습니다. 긴박한 상황이었지만 그때부터는 머리가 오히려 냉정해졌습니다. 그 순간 문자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보낸 이는 이승우 형님. 내용은 단문이었습니다. 한인마을로 집결. 가능한 사람은 예배당 지하로. 저는 망설임 없이 자리에서 일어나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숙소를 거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처음부터 알았는지도 모릅니다. 제가 가야 할 곳은 그곳이라는 걸요. 한인교회에 도착했을 때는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곳곳에서 울부짖는 사람들, 피를 흘리는 주민들, 뒤엉켜 움직이는 차량들 사이로 마을로 들어가는 골목은 이미 혼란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교회 안은 놀라울 정도로 질서정연했습니다. 복순 어르신은 이미 지하 예배당을 비상 대피소로 개방했고 남자들은 통로를 정비하고 아이들을 안아 달래고 있었습니다. 의료 자원봉사자들이 부상자들에게 응급처치를 하고 있었고 누군가는 가스버너로 따뜻한 물을 끓이고 있었습니다. 진수 씨, 이 장비 아직 돼요? 복순 어르신이 저를 보고 손전등을 흔들며 물으셨습니다. 다행히 몇 달 전 혹시 몰라 제작해 둔 휴대 전력 장치가 교회 창고에 그대로 보관되어 있었고 작동 상태도 양호했습니다. 저는 곧장 전력 배선을 확인하고 LED 조명과 응급 장비의 연결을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다시 기술자 박진수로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예배당 주변 건물 몇 채는 반쯤 무너졌고 잔해 틈 사이로 사람들의 신음소리가 간헐적으로 들려왔습니다. 구조 장비는 없었지만 손전등과 밧줄, 망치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밤 11시 무렵 무너진 빌딩 옆 골목에서 작은 울음소리를 들었습니다. 아주 희미하게 철근 틈 사이로 들려오는 아이의 목소리. 저는 옆에 있던 김경수 대리와 함께 장비를 들고 기어 들어갔습니다. 땀이 흐르고 먼지가 코를 찔렀지만 불빛을 따라 들어간 끝에 형제로 보이는 두 아이를 발견했습니다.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어 보였습니다. 우리는 아이들을 조심스럽게 꺼내 교회로 데려왔습니다. 한 아이의 팔을 감싸 안으며 제가 말했습니다. 우리 가족이 아니라도 누군가는 들어가야 했습니다. 이 말은 그 순간 제 마음에서 우러나온 진심이었습니다. 이튿날 새벽이 막 밝아오던 시각이었습니다. 평소라면 해안가로 떠오르는 아침 햇살을 맞으며 작업장으로 향할 시간이었겠지요. 하지만 그날 아침 하이파의 공기는 쇳내와 먼지, 그리고 공포로 짓눌려 있었습니다. 거리에는 여전히 전날의 잔해들이 널려 있었고 간밤을 대피소나 차량 안에서 보낸 주민들의 눈동자에는 피로가 잔뜩 서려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도 한인 교회는 놀랍도록 체계적이었습니다. 복순 어르신은 피난민 명단을 하나하나 정리하고 계셨고 자원봉사자들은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부상자의 상태를 확인하며 역할을 분담하고 있었습니다. 물과 음식은 턱없이 부족했지만 모두가 조금씩 아끼고 양보하며 그나마 질서를 유지해 나갔습니다. 진수 씨, 여기 배터리 잔량 체크 좀 해줘요. 저기 아기 있는 방 조명 꺼질라 그래. 복순 어르신의 지시에 따라 저는 소형 전력장치에 연결된 배선을 재조정하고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고작 전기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 밤의 한 줄기 빛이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를 저는 그날 절실히 느꼈습니다. 아이들이 밝은 조명을 보며 울음을 멈추고 어른들은 그 조명을 보며 다시 희망을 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병원 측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긴급 수술실의 전원이 차단된 상황인데 외부 지원은 아직 도착하지 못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즉시 기술팀 몇 명과 함께 현장으로 향했습니다. 병원은 생각보다 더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외벽은 금이 가 있었고 내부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의료진들이 손전등 하나로 환자를 돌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거기서 만난 사람이 야엘 레비였습니다. 병원 소속 간호사로 현장 상황을 지휘하던 그녀는 우리가 도착하자 다소 경계하는 눈빛을 보냈습니다. 전기 기술자라고 하셨죠? 장비는 있으신가요? 그녀의 말투는 단호했고 그 말 속엔 불안과 절박함이 섞여 있었습니다. 네, 이동형 배터리와 차단기 분리기, 일부 회로 수리 장비는 있습니다. 발전기 계통만 접근할 수 있다면 임시 복구는 가능합니다. 제가 조심스럽게 설명하자 그녀는 한숨을 내쉬며 병원 지하 발전기실로 안내했습니다. 통로는 벽돌 파편과 물이 뒤섞여 있었고 일부 구역은 완전히 침수된 상태였습니다. 그 어두운 공간 속에서 저는 김경수 대리, 한상호 과장과 함께 무릎을 꿇고 손으로 진흙을 파내며 배선을 분리하고 남은 회로를 찾아냈습니다. 땀이 이마를 타고 흘러내리고 손끝은 날카로운 금속 조각에 여러 번 긁혔습니다. 그러나 누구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전기 기술자는 재난 상황에서 가장 조용한 병사입니다. 저희는 살리는 기술을 가진 사람들이니까요. 2시간쯤 지났을 무렵 드디어 수술실 전원이 다시 들어왔습니다. 형광등 불빛이 환하게 켜지고 환풍기가 돌아가며 기계음이 들리자 의료진들은 탄성을 내질렀습니다. 그 순간 야엘이 제게 다가와 조용히 말했습니다. 제가 오늘 본 건 총이 아니라 사람을 일으켜 세우는 손들이었어요. 그녀의 눈가가 붉게 젖어 있었고 저도 모르게 작은 미소가 새어나왔습니다. 누구보다도 날카롭고 빠르게 움직이던 그녀가 그 순간만큼은 무장해제를 한 듯 보였습니다. 교회로 돌아왔을 때는 이미 해가 저물고 있었습니다. 대피소엔 더 많은 주민들이 몰려들었고 자원봉사자들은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하야신, 한국계 이스라엘 2세 대학원생이 통역을 맡고 있었고 다양한 국적과 종교, 언어가 뒤섞인 그 공간은 이제 작은 유엔 같아 보였습니다. 하야는 거의 밤잠을 자지 않고 각종 정보를 SNS에 실시간으로 올리며 외부와의 연락을 이어갔습니다. 이 이야기가 묻히면 안 돼요. 누군가는 진짜를 기록해야 하니까요. 그녀는 마치 저널리스트 같았고 동시에 누구보다 공동체의 자랑을 알리고 싶어하는 젊은 열정 그 자체였습니다. 그날 밤 교회 복도 한쪽에선 이승우 형님이 조용히 노트를 펼쳐 주민별 위치와 건강 상태를 점검하고 계셨습니다. 여전히 해병대 장교의 기질이 묻어나 있는 그분은 거친 말투 속에서도 언제나 이웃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진수야, 만약 오늘 밤 또 미사일이 떨어진다면 제일 먼저 어디를 피해야 될까? 아마 북서쪽 창고입니다. 구조상 기둥이 약해요. 좋아. 그럼 내일 아침에는 거기부터 지지대 작업하자. 전쟁은 단 하루 만에 도시를 바꾸지만 사람은 더 빠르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적어도 이곳 하이파의 한인들 사이에선 분명히 그랬습니다. 저마다의 위치에서 저마다의 방식으로 서로를 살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름 없는 손들이 이 도시의 균열을 하나씩 메워가고 있었습니다. 이틀이 지나자 사람들 사이엔 말 못할 피로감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대피소에 머무는 인원이 늘어나면서 공간은 점점 좁아졌고 전력과 식수도 빠르게 고갈되고 있었습니다. 밖은 여전히 군이 통제 중이었고 국제구호단체는 아직 도착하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사람들은 눈에 띄게 예민해졌고 작은 말다툼도 잦아졌습니다. 저는 그날도 발전기 점검과 응급장비 전원을 확인하느라 하루 종일 바삐 움직였습니다. 밤이 이르자 하야신이 다가와 말했습니다. 진수 씨, 오늘 교회 입구에서 실랑이가 있었어요. 무슨 일인데요? 난민보호소에서 넘어온 몇 명이 여긴 아랍계는 못 들어온다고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누가 그런 소문을 퍼뜨린 건진 모르겠지만 그 말을 듣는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전날 구조작업에서 만났던 그 여성의 경계 어린 눈빛이 떠올랐습니다. 그게 단순한 불신이 아니라 이미 퍼진 오해 때문이었구나 싶었습니다. 우리는 단 한 번도 국적이나 종교를 가려 누구를 막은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위기 상황에서는 작은 왜곡 하나가 쉽게 불신으로 번질 수 있다는 걸 실감했습니다. 다음 날 오전 구조 요청이 또 들어왔습니다. 군 통제구역 바깥 비교적 안전한 지역에 위치한 아파트 붕괴 현장이었습니다. 이승우 형님과 저는 한인 기술자 둘을 데리고 출동했습니다. 현장은 예상보다 위험했고 인근 건물들도 금이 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제한된 장비로 잔해를 걷어내며 구조 작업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다 3층 부근에서 마주친 것은 쓰러진 남성과 그 옆에서 흐느끼던 젊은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우리를 보자 곧바로 몸을 일으켰지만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몸을 살짝 가리며 경계하는 듯한 눈빛이었습니다. 저희는 한국에서 온 구조팀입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을 건넸지만 그녀는 한참을 망설이다 말했습니다. 당신들 아랍계는 받지 않는다고 들었어요. 여기도 같은 거죠? 그 말에 이승우 형님이 조용히 앞으로 나섰습니다. 그게 사실이라면 우리도 여기에 없었겠죠. 우리는 싸우러 온 게 아니라 살리러 온 겁니다. 그 말에 그녀는 눈을 피했지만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남성은 탈진 상태였고 체온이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구조가 늦어졌다면 생명도 위험했을 상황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안고 예배당으로 돌아왔고 의료진과 자원봉사자들이 즉시 치료에 들어갔습니다. 몇 시간 뒤 복도에서 그 여성이 저를 찾아와 말했습니다. 미안해요. 사실이 아닌 걸. 두려움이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녀의 말 속엔 안도와 동시에 죄책감이 묻어났습니다. 저는 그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누구라도 무서울 상황이었어요. 중요한 건 우리가 이제 같은 곳에 있다는 거죠. 그 사건 이후 교회 대피소의 분위기는 다시 단단해졌습니다. 그 여성이 직접 나서 통역을 돕고 간단한 급식 작업에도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이름이 자흐라라고 했습니다. 이름의 뜻은 빛. 참 아이러니하다고 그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안도감도 잠시. 그날 밤 또 하나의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저녁 무렵 저는 김경수 대리와 함께 발전기 출력 조정을 마치고 막 지하로 내려오던 중이었습니다. 그때 복도에서 누군가 복순 어르신 하고 외쳤습니다. 달려가 보니 복순 어르신이 바닥에 쓰러져 있었고 숨은 거칠게 들이쉬고 있었습니다. 자원봉사 간호사들이 급히 상태를 체크했고 저는 복순 어르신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괜찮으세요?
어르신, 어르신. 그 순간 어르신이 희미하게 눈을 뜨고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진수 씨, 사람을 살리는 일은 사람을 지키는 거예요. 응급처치를 마친 후 우리는 그녀를 급히 하이파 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야엘 간호사도 급히 도착해 의사와 함께 조치에 나섰고 저와 하야는 병원 복도에 주저앉아 수술실 불빛이 꺼지지 않기만을 바랐습니다. 다행히 어르신은 심각한 상태는 아니었고 과로에 의한 탈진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날 밤 어르신을 병실에 남기고 돌아오는 길에 저는 하야에게 물었습니다. 하야 씨, 우린 잘하고 있는 걸까요? 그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이 살아있다는 것, 그게 답 아닌가요? 며칠 후 복순 어르신은 퇴원했습니다. 교회로 돌아오던 그날 아이들이 작은 꽃다발을 들고 입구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복순 할머니 하는 아이들의 외침에 어르신은 눈물을 글썽이며 아이고, 내가 이렇게 환영받을 일인가 하시며 아이들을 꼭 껴안으셨습니다. 그날 밤 대피소 중앙복도엔 작은 현수막이 걸렸습니다. 우리는 국적도 언어도 다르지만 같은 지붕 아래에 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의 이름을 다시 불렀고 함께 밥을 먹고 서로의 아픔을 돌봤습니다. 누군가 말했죠. 전쟁은 세상을 무너지게 하지만 사람은 다시 세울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걸 정말로 해냈습니다. 어느덧 미사일이 떨어졌던 그날로부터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여전히 거리엔 잔해가 남아 있었고 도시 전체가 응급 상황처럼 돌아가고 있었지만 한 가지는 분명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퍼졌던 불신과 공포는 조금씩 희망과 신뢰로 바뀌어 가고 있었고 그 중심엔 한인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그날 오후 야엘이 병원에서 의료 장비와 생필품을 들고 교회에 도착했습니다. 그녀는 이젠 매일같이 자원봉사처럼 우리 대피소를 오가며 환자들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야엘은 조용히 어르신에게 다가가 인사를 드렸고 두 사람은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이웃처럼 자연스럽게 손을 맞잡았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일엔 국경이 없다는 걸 당신이 저에게 가르쳐줬어요. 야엘이 말하자 어르신은 손을 꼭 쥔 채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건 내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한 일이죠. 교회의 벽면엔 이제 각국 아이들이 남긴 그림과 편지들이 가득 붙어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있어서 무섭지 않았어요. 당신 덕분에 엄마가 살아있어요. 이 말들은 단순한 글이 아니라 우리가 이곳에서 했던 일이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증표였습니다. 며칠 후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스라엘 국방부 장관이 직접 교회를 방문한 것입니다. 그는 비공식적으로 한국 기술팀과 한인 공동체에 대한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당신들은 전장을 무기로 지킨 것이 아니라 사람으로 지킨 영웅들입니다. 이스라엘 국민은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날 박진수로서가 아닌 한 명의 한국인으로서 저는 작지만 중요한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그것은 금속 한 조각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피난민과 봉사자, 기술자, 간호사, 학생이 뒤섞인 이 공동체가 세상에 보여준 가치는 단 한 사람의 이름으로 환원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 야엘과 저는 교회 옥상에 올라 조용히 도시의 불빛을 내려다보았습니다. 하이파는 여전히 상처 입은 도시였지만 그 불빛은 분명히 조금씩 살아나고 있었습니다. 진수 씨는 이제 돌아가게 되겠죠? 야엘이 말했습니다. 저는 잠시 침묵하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국으로 돌아가야죠. 하지만 제 마음 한 조각은 여기 남을 겁니다. 그녀는 한참을 말없이 도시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우리에게 진짜를 보여줬어요. 무너진 도시에서 인간다움을 다시 배운 건 저였어요. 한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 창밖을 바라보며 저는 짧지만 강렬했던 그 열흘을 떠올렸습니다. 구조 활동 중 무너진 벽 틈에서 마주쳤던 두 아이의 눈, 손을 꼭 잡고 도망치던 엄마의 뒷모습, 그리고 자신보다 이웃을 먼저 돌본 우리 한인들의 손길. 우리는 거창한 준비 없이 전쟁을 맞이한 것도 아니고 영웅이 되겠다고 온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말했습니다. 영웅은 자기보다 남을 먼저 걱정한 사람을 말한다고. 서울에 도착한 그날 밤, 저는 거실 소파에 앉아 하야가 마지막으로 전해준 SNS 영상을 틀어보았습니다. 영상 속에는 한 아이가 조명 아래에서 색연필로 그린 태극기를 흔들며 웃고 있었고 자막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는 싸우러 온 게 아닙니다. 살리러 온 거예요. 그 순간 저도 모르게 눈물이 뚝 하고 떨어졌습니다. 그 말이 바로 우리가 그곳에 남긴 진심이었으니까요. 여러분은 이 낯선 땅에서 조용히 사람을 살려낸 이들의 선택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당신이라면 그 순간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습니까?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더 많은 이야기를 세상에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